안녕하세요. 호주 전문 유학원 에듀영입니다. 오늘은 시드니 요리학교 파먹기 제1탄 ABM에 다녀왔습니다. ABM은 시드니 타운홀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접근성 최고의 위치에 있고 카페 같은 분위기가 풍기는 학교입니다. 주 2회 출석, 한국인 매니저님 상주, 비교적 저렴한 학비의 인턴십 support, 리모델링 중인 kitchen으로 곧 수업이 진행됩니다. 그리고 졸업 후에는 일자리 매치 서비스까지. 저렴한 학비의 하이 quality 학교를 찾으시는 학생분들이라면 강력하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앞으로 영주권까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트렌디한 학교 ABM에 저희 에듀영과 함께 지원해보세요.